그래, 없어.
복고래 헌팅을 하려고 동굴에 온 토리코 일행. 복고래 헌팅을 위해선 이 구렁이 괴물을 처리해야 해서 괴물과 싸워보지만 역부족인 토리코와 코코. 코코 넌 어두운 곳도 환하게 볼 수 있지. 난 녀석의 모습만 보이는 정도거든. 그러니까 네 도구로 녀석의 움직임을 막아줘. 그럼 내가 필살기로 마무리할게. 하지만 역으로 당하고 있는 코코. 너 데빌 구렁이 항체는 없잖아.
그래, 없어. 특수 면역 기능으로 항체 생성 완료.
응. 만들면 그만이야.
이래봬도 독인간이니까 말이야.
역으로 독을 보내 움직임을 멈추는데 성공합니다.
수고했어, 코코.
그동안 힘을 모은 토리코. 근육 터지겠다.
오연발 데몬 펀치!
결국 잡는데 성공합니다.
힘 다 썼냐, 코코?
그러니까 날 잡은 거겠지.
피로가 몰려오는군.
<laughs>
어서 산산이 부서져라!
썬썬구라미를 헌팅하려고 서식지인 데스폴로 온 토리코 일행. 뭐야? 산이야? 폭포가 얼마나 세면 산이 물에 딸려서 내려오니. 아무튼 저걸 부숴야 되는 상황. 뭔가 생각하던 토리코. 써니 니 슈퍼 프라이팬 뒤집기는 상대 기술 반대 방향으로만 튕길 수 있는 거냐? 뭐? 튕겨내는 방향을 내가 바꿀 수는 없냐고. 뭘 하라는 거야? 토리코. 다 알면서 그래. 여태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 없어도 해야 돼. 안 그러면 저 산에 다 죽어. 알았어, 한번 해볼게. 모든 촉각을 다 써서.
당연하지!
합체 기술을 사용하는 것도 꽤 오랜만인데.
그럼 간다, 써니. 토리코의 36년발 트윈 데모 펀치를 먼저 써니에게 써주고 30배 슈퍼 프라이팬 뒤집기를 산 쪽으로 타격을 바꿔서 튕기는 기술입니다.
어서 산산이 부서져라!
결국 산을 부수는데 성공합니다. 의뢰 보수인 마츠가 공격당해 화난 제브라는 분노의 힘을 이용해 체력을 회복하고,
그래, 먹어도 좋아.
토리코는 오토파지를 이용해 5분 동안 체력을 회복한 후 나름대로 공격하고 있지만 정통으로 맞추질 못해서 그대로인 상대. 토리코는 합체 기술을 쓰자고 합니다. 안 그럼 저 녀석은 쓰러뜨리지 못해.
내 펀치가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줘, 제브라.
마츠를 빤히 보던 제브라는
절대 빗나가면 안 돼!
보이스 미사일로 토리코를 밀어주고 소리벽으로 가둬놓고
17연발 음속 데몬 펀치!
17연발 음속데모 펀치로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근데 제브라의 어쩐 일로 도와줬냐? 이번 여행에서 토리코 씨를 전력으로 도와주세요. 부탁드릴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약속은 지킨다.
알고 보면 세상 정직한 남자야.